안녕하십니까, 도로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아, 이곳은 아, 다양한 버섯들이 또 자라는 곳에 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참나무와 소나무가 이렇게 혼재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다양한, 정말 다양한 버섯이 나요. 송이버섯, 능이버섯, 먹버섯, 뭐 참싸리버섯 다양하게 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들어오자마자 지금 이렇게 어, 먹버섯이 자라는 것을 하나 봤습니다. 자, 자 보시면 이렇게 먹버섯이 이렇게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버섯이 많은데 지금 봤을 때 숲에, 이, 이 숲속에 습도라든지 모든 게 환경, 기후라든지 이런 게 지금 적당해요. 지금 봐서는 아마 먹버섯들은 나와 있을 거고, 아, 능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안으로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능이송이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한번 천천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어, 숲을 들어오자마자 인사를 하려고 들어왔더니 이렇게 먹버섯이 자라는 게 보이네요. 아직은 어리고요. 더 성장을 해야 될 아기입니다. 아기이고, 아, 먹버섯 향 좋습니다. 지금 이곳에도 이렇게 찹쌀이버섯이, 싸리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버섯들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정말 다양한 버섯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네요. 자, 밤버섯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죠. 다색 벚꽃버섯이라고요. 지금 이렇게 아주 좋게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아직 애기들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 예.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또 귀한 버섯이 있네요. 이렇게 보면서 어, 만가닥 버섯이라고 했죠. 연기색 만가닥 버섯이 이 유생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만가닥 버섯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다발로 이렇게 형성이 돼요. 식용 가능한 버섯이고 이건 보호종으로 어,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게 밤버섯은 보이는데 많이는 안 보이고요. 조금씩 보여요. 자, 이거 오늘 집에 가서 이거 버터구이 한번 해먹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항상 이 밑에 부분은 깨끗이 손질하셔야 돼요. 그래서 집어넣으셔야지 버섯이 다른 버섯들이 오염이 안 돼요. 어린 쌀이버섯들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어린 쌀이버섯들은 많이 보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연기색 만가닥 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정말 한번 발생되면 많이 발생이 돼요. 이게 다발로 자라기 때문에 예쁘지 않습니까? 이건 아직 어린 유생입니다. <laughs> 다양한 쌀이버섯들의 이제 세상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이렇게들 자라는 거 보면은 다양한 쌀이버섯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아, 버섯 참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이곳이 이렇게 어, 높지도 않고요. 그렇게 경사지지도 않고 다니기 편한 곳입니다. 지금 이 정도의 싸리버섯들도 그냥 상당히 많이 났어요. 근데 어, 아직은 좀 채취하기가 그러네요. 예, 채취하기가 좀 그러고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 노란 분말 그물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갓 그물버섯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갓 그물버섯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아, 그러한 그물버섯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커다란 민달팽이가 하얀 주름 벼싸리 버섯을 갖다 지금 올라오는 걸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맛있게 아, 주름 벼싸리 버섯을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싸리 버섯의 한 종류입니다. 아, 크기는 상당히 작아요. 아, 민달팽이 같은 경우에는 버섯을 아주 좋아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혈색 무당 버섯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 혈색 무당 버섯은 색이 더 진합니다. 조금 더 붉은데, 아, 지금 이게 숲을 잔뜩 먹고 있어요. 비도 맞고 하면서 이 색이 많이 변했네요. 지금 보시면 아주 작은 버섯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버섯들이 올라와 있고요. 이 버섯 같은 경우에는 자주 졸각 버섯이라고 합니다. 버섯이 워낙에 작습니다. 작게 형성되는 예쁜 버섯들입니다. 참 색깔이 이쁘죠? 아, 지금 보시면 먼저 올라왔던 어린 먹버섯들은 이렇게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먹버섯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먹버섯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고, 어, 이게 크기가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지금 나오는 것들은 크기가 이게 전부고요. 예. 더 이상 크지는 못하는 그런 먹버섯들입니다. 이곳이, 어, 먹버섯도 자라고 지금 이 면이, 어, 능이버섯이 자라는 그런 면입니다. 이리 노란색의 꽃방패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방패버섯이 자라고 있고요. 아, 방패버섯 같은 경우에도 크게 되면은, 아, 먹버섯처럼 그렇게 큰, 어, 뭉치로 그렇게 피어납니다. 아, 자세히 보시면 꼭 꽃과도 같이요. 꽃과도 비슷한 그러한 버섯입니다. 식용은 할 수 없고 약용은 가능한 버섯입니다. 아주 풍성하게 잘 자란 연기색 만가닥 버섯입니다. 연기색 만가닥 버섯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맛이 좋아요. 식감도 좋고 맛있는 버섯입니다.
옆에는 이렇게 또 어린 버섯이 또 올라오고 있네요. 아, 지금 아주 상태가 너무 좋아요. 이거 보세요. 탕탕하게. 이야, 정말 최고입니다. 올해 이것은 연기색 만가닥 버섯이 풍년이 이를 것 같아요. 지금 이 유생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아, 많은 연기색 버섯들이, 만가닥 버섯들이 이렇게, 연기색 만가닥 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식용 버섯이며 대형 버섯으로 성장을 하는 버섯이죠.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이라고요. 지금 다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을 했고요. 보시면은 지금 대가 상당히 굵어요. 예. 대가 굵고, 아, 식용할 수 있는 버섯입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어린 껄껄이 그물버섯이 올라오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이거 요리하면, 이 상태에서 요리하면 맛있습니다. 버터구이 해도 되고 숙회로 데쳐서 먹어도 되고요. 요리에 각종, 어, 요리에 넣어도 맛있습니다. 일로 와봐라. 여기
발 다 있네.
여기 봐라. 이거 먹버섯 이제 자라는 거 봐라. <laughs> 일로 와봐.
이 붉은이야, 뭐.
찹쌀이자 붉은 쌀이 버섯 그거 울고서 먹어야 돼. 이거 봐라, 야. 야, 이거 지금 잘 자랐지?
이쁘네.
그치? 아이고, 먹버섯 잘 생겼습니다. 잘 생긴 먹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보면 이렇게 어린 먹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먹버섯들은 계속 보이고요. 아, 지금 이곳에서 아주머니랑 아저씨가 먼저 이렇게 한번 쫙 돌아가셨습니다. 한번 돌아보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저희하고 밑에서 만났어요. 저희가 늦게 왔는데도 이렇게 보이긴 보이네요. 꾀꼬리 버섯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들이 아, 상태들은 좋지가 않네요. 상태들은 좋지 않고요. 그래도 이 정도 꾀꼬리 버섯이면은 예, 먹을 수 있는 어, 크기의 그런 꾀꼬리 버섯이죠. 들기름에 볶아 먹든지 이렇게 아, 찌개 같은 데 넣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꾀꼬리 버섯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많이 자랐는데 지금 보면은요, 꾀꼬리 버섯들이 자연 건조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차라리 이런 게 더 좋아요. 어, 싸리버섯들 보세요. 싸리버섯 보실래요? 송이 싸리버섯입니다.
이것은 또 다른 곳이고요. 여기도 어, 송이와 어, 먹버섯 그리고 능이버섯이 함께 자라는 곳입니다. 이 자리가. 근데 아직은 능이는 일렀고 송이도 일렀고 먹버섯을 찾으려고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 먹버섯이 또 보입니다. 먹버섯이 또 보이고 이렇게 어린 먹버섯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먹버섯은 아, 다음 주 정도 되면 확실히 올라올 것 같아요. 이곳에도 이렇게 먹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고 예, 다 자란 먹버섯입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지금 먹버섯이 이렇게 또 자라고 있는 게 보이고, 여기는 진작에 진작에 올라왔다, 에, 이렇게 보세요. 녹아버리고 여기 녹아버렸습니다. 이제 여기는 다음 주 정도면 여기는 분명히 아, 먹버섯들이 올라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다음 주 정도에 채취할 수 있는 이렇게 먹버섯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다음 주 정도면 이 정도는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먹버섯들이 있습니다. 그쵸? 이 옆에는 이렇게 녹아버렸고, 송이싸리버섯 보세요. 하하, 송이싸리버섯이 이렇게 또 하나 있네요. 이거 보세요. 송이싸리버섯이요. 튼실하죠? 네, 여기 보세요. 먹버섯이 잘 생겼네요. 다 자랐어요. 이게 성장 다 한 거고. 이건 제법 괜찮은데요. <laughs> 먹버섯 다 녹아버린 거 보세요. 이거 녹아서 이렇게 됐고, 여기 애기들, 아유, 이 애기들 올라오는 거 봐요. 애기들이 이렇게, 아, 이뻐라. 애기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이거 보세요, 애기들이. 아, 이뻐라. 너무 이쁘죠? 아, 이뻐라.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 <laughs> 녀석들. 아, 대물입니다. <laughs> 대물이에요. <laughs> 와, 이거 진짜, 이거 어쩌면 좋아요, 이거. <laughs> 야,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아, 크다, 진짜 크다. 접시껄껄이 버섯 정말 커요, 그쵸? 대물입니다, 대물.
지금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왔고요. 아, 저쪽에 역시도 능이와 송이가 같이 나고 먹버섯이 같이 납니다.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유, 여기는 이렇게 너덜지대입니다. 너덜지대고요. 너덜지대 참 조심히 다녀야 돼요. 이거 돌 잘 보고서 밟아야 돼요. 이거 이게 넘어질지 안 넘어질지 벌써 딱 보면 알잖아요. 그쵸? 그래서 조심히 다니셔야 돼요. 저 아래까지 있는데 지금 저 밑에까지는 내려가야 돼요. 밑에까지 내려갈 거고, 예. 이게 웬만해서 잘 안 무너져요, 이 너덜이. 아유, 여기가 송이버섯, 능이버섯, 먹버섯이 나는 데입니다. 아, 소나무랑 참나무가 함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바위들도 있고 마사고, 예, 이런 데 잘 나옵니다, 버섯들이. 자, 먹버섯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다음 걸로 이동해서 이렇게 또 먹버섯을 봤습니다. 아, 먹버섯이 잘 성장해 있네요. 근데 많지는 않고 하나가 달랑 있네요. 자, 이게 시작이겠죠? 주변 한번 다시 찾아볼게요. 맛있는 식용버섯인 노란 달걀버섯입니다. 지금 막 하얀 달걀에서 깨고 올라와서 이렇게 갓을 피는 중입니다. 어, 참 맛있는 버섯이에요. 어, 버터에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아, 고무버섯 보세요. <laughs> 고무버섯이 엄청나게 크죠? 야, 탱글, 탱글하네요. 에, 탱글, 탱글해요. 참. 역시 이동을 해와서 이렇게 먹버섯들을 발견했습니다. 먹버섯들을 발견했고요. 이렇게 먹버섯들이 줄을 이뤄서 자라고 있어요. 줄을 이뤄 자라고 있고 저 위에까지 있습니다. 아, 이 달걀버섯 나오는 거 보세요. 조그맣게 나왔고 나왔다가 지금 말라버렸네요. 자, 보시면 요 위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먹버섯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먼저 나왔다 말라버렸고 이렇게 어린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laughs> 괜찮죠? <laughs> 자, 이것도 먹버섯이에요. 이것도 먹버섯이고요. 지금 보면은 먹버섯들이 여기도 몇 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어린 애기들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쵸? 애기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아, 자, 어디 보자. 이거 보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네요. 올라오고 미리 나왔던 건 이렇게 말라버렸습니다. 역시나.
이동을 하면서 또 먹버섯을 발견했습니다. 먹버섯을 발견했고요. 지금 먹버섯이 여기도 있고, 아, 이쪽에도 이렇게 먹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야, 이거 뽕나무버섯 부치가 벌써 이렇게 다 펴버렸네요. 이렇게 다 폈어요. 이거 참 맛있는데 아쉬운데요, 좀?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뽕나무 버섯 부치가 잘 자랐습니다. 아주 잘 자랐고 지금 아, 먹기 딱 좋아요. 먹기 딱 좋은 녀석들이 이렇게 아, 좋습니다. 좋게 자랐고요. 그쵸? 이제 서서히 나오는 것 같아요. 많이 나오면 많이 채취해서 말려서요. 말리세요. 말리셨다가 그러고서 드시면 참 더 향도 좋고 고소합니다. 지금 제가요 후배 차를 타고 가다가 지금 말굽버섯을 봤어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말굽버섯이 자라고 있어요. 이야, 이거 봐라, 야. <laughs> 말굽버섯 본 거야. <laughs> 아이 참. 어? 이거 봐. <laughs> 이게 딱 보이더라고. 야, 나무 좋다 이거. 속이 비어서 부러졌어요. 태경아, 일로 와봐. <laughs> 이거 봐라, 야. 야, 말굽버섯 큰 거 있어.
아, 거기도
어, 이거 봐.
오, 잘 자라네.
어, 이거 크다, 야.
키워야지.
아니야, 다 컸어, 이거. 뭔 소리야. 야, 이 말굽버섯이 이렇게 있냐? <laughs> 이거 하나 따. 산을 내려왔습니다. 산을 내려왔고요. 아, 오늘 뭐 만가닥버섯하고 먹버섯하고 좀 봤습니다. 먹버섯이 상당히 많아요. 먹버섯이 상당히 많은데 아, 다 어려요. 다 어려가지고 구경만 하고 왔어요. 다음 주 정도 되면 아마 먹버섯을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채취할 수 있을 것 같고, 만가닥버섯들도 지금 많이 있고, 아, 지금 싸리버섯들이, 다양한 싸리버섯들이 자라는데요. 조만간 여기 싸리버섯들이 아마 엄청나게 날 것 같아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